칭찬하지 말고 아름다운 말을 하라. 진짜 내 사람이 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사람의 마음을 진짜로 얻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계를 좋게 만들기 위해 칭찬을 많이 하죠. 하지만 오늘은 그보다 훨씬 깊고 강력한 기술, 바로 미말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요, 고래는 춤추고 나면 다시 바다로 돌아갑니다. 내 사람이 되진 않습니다. 진짜 관계를 맺고 싶다면 칭찬보다 미말을 하셔야 합니다.
하나, 칭찬의 한계. 칭찬은 순간의 감정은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나치면 가식으로 보이거나 부담을 줍니다. 때론 목적 있는 칭찬이라는 인상을 줘서 경계를 일으킵니다. 그리고 칭찬은 결과 중심입니다. 와, 잘했네. 정말 멋져요. 이런 말은 감정을 올리지만 관계는 깊어지지 않습니다. 둘, 미말이란 무엇인가? 미말이란 미묘하지만 마음에 남는 말 또는 미소 짓게 만드는 말입니다. 평가하지 않습니다. 감정을 자연스럽게 건넵니다. 타인의 내면을 조용히 인정해줍니다. 예를 들어, 그 얘기 들으니까 편안해지네요. 지금 모습, 그냥 보기 좋다. 딱히 이유는 없는데 오늘 참 좋은 에너지네요. 이런 말은 상대방의 방어를 무너뜨리고 나도 모르게 마음이 열리는 말입니다. 셋, 왜 미말이 진짜 관계를 만든다. 첫째, 미말은 기억에 남는다. 감정에 스며드는 말이기 때문에 오래 기억됩니다. 둘째, 미말은 관계가 쌓인다. 반복될수록 신뢰와 애정이 쌓입니다. 셋째, 미말은 자존감을 살린다. 결과가 아니라 존재 자체를 인정해주기 때문입니다. 칭찬은 성과에 대한 보상이라면 미말은 그 사람의 존재에 대한 존중입니다. 내 실전에서 써먹는 미말 7가지. 1. 괜히 기대하게 되어. 당신 얘기 듣고 있으면. 신뢰감을 키우는 말. 2. 지금 모습, 그냥 참 좋아 보여요. 외모 분위기 칭찬 대신 에너지 언급. 3. 당신 덕분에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자존감을 높이는 영향력 강조. 4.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요. 생각보다 힘이 되네요. 말의 가치를 인정해주는 말. 5. 그거 듣고 나니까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졌어요. 감정적 연결을 만들어주는 말. 6. 오늘 같은 날은 당신 같은 사람이 있어 다행이에요. 순간의 감정을 담는 공감형 미말. 7. 아무 말 안 해도 알겠어요. 당신이라서. 깊은 신뢰를 담는 감각적 미말. 다섯, 미말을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 타인을 관찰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공감과 감정의 결을 잘 읽습니다.
무엇보다 말을 결과가 아닌 관계로 생각합니다. 미말은 말솜씨가 아니라 관심입니다. 말을 잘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잘 보는 능력에서 시작됩니다.
마무리하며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볼게요. 사람은 칭찬보다 이해받고 싶은 존재입니다. 칭찬은 순간의 기쁨이지만 미말은 마음의 연결입니다. 누구든 말을 바꾸면 관계가 바뀝니다. 오늘 영상 보신 후엔 주변 사람에게 미말 한마디 건네보세요. 칭찬 대신 감정을 건드리는 말, 인정해주는 말을요. 그 순간 그 사람은 당신의 사람이 됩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인간관계가 더 깊고 따뜻해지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